처음 유학을 나와 독일 현지에서 집을 구하다 보면 한국과 너무나 많은 부분들이 다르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멀리 있는 전혀 다른 지역의 나라이고 문화가 다르다 보니 집을 구하고 내놓는 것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잘 알지 못해 낭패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일 현지에서 집을 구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부분 몇 가지를 안내해드립니다. 영상 끝부분에 도시별 월세 비교도 꼭 확인하세요. 가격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부동산 사이트에서 집을 검색하다 보면 월세가 생각보다 저렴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다들 독일의 집값이 비싸다고 했는데 예상보다 저렴한 월세에 다소 놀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그 월세가 정말 매달 내는 월세일까요? 독일은 월세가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Kaltmiete, Kaltmiete는 순수 집 자체의 임대료입니다. 다음으로 Warmmiete, Warmmiete는 이 Kaltmiete의 관리비와 난방, 수도 등 일부 공과금이 포함된 임대료를 뜻합니다. 보통 전기세와 인터넷은 별도로 신청, 납부해야 합니다. 실제 계약을 해서 지불해야 하는 월세는 Warmmiete입니다. 숙소 관리비와 난방, 수도요금 등을 독일어로 Nebenkosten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지만 독일에서는 항상 이 Nebenkosten을 월세에 포함해 지불합니다. 하지만 한국과는 달리 매달 실제 사용량에 대한 비용을 내는 것이 아니라 평균 사용량을 기준으로 매달 지불하고 일 년에 한 번 정산을 합니다. 한국보다 세금이 비싼 독일에서 한국에서 쓰듯 전기, 수도, 난방을 쓰다가는 이 평균 사용량보다 많이 쓰고 정산해서 추가 비용을 납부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평균 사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납부해야 하는 월세가 높아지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전기는 직접 전기회사에 신청하고 계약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집에서 인터넷도 스스로 신청해서 설치해야 하고요. 즉, 처음 입주 시 얘기된 월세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진은 부동산 사이트에 올라온 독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숙소 사진입니다. 이 광고에 적혀있는 육백사십 유로는 Kaltmiete로 방 자체에 대한 순수 임대료입니다. 여기에 Nebenkosten을 합친 Warmmiete가 칠백사십 유로이고 전기요금과 인터넷 요금까지 더한다면 매달 내야 하는 월세는 대략 팔백 유로에서 구백 유로가 될 겁니다. 게다가 수도나 전기, 난방의 사용량이 많다면 추후 정산 시 엄청난 요금을 더 낼 수도 있겠죠. 집안에 가구가 하나도 없다고? 한국에서도 집을 구할 때 일반 주택인 경우에는 가구들이 없죠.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한국에서는 주방시설이 기본으로 구비가 되어 있는 반면 독일에서는 주방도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요즘은 그래도 일체형 주방으로 주방 가구들이 이미 구비된 곳이 많아졌지만 대도시가 아닌 중소도시에는 아직도 아무것도 없는 곳이 많습니다. 이런 집들을 깡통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보통 거실과 주방, 침실에는 난방시설만, 욕실에는 세면대와 변기만이 덩그러니 있을 뿐 음식을 씻을 수 있는 싱크대도 없고 물컵 하나라도 놓을 수 있는 찬장도 욕실에 수건을 넣을 만한 선반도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대학 주변에 원룸촌이 있어 기본 가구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 곳들이 많다 보니 독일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현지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들도 방을 구하는 게 어렵다 보니 처음 유학 생활을 시작하면서 일반 주택을 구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다행히도 운이 좋아 일반 주택을 구했다 하더라도 가구가 하나도 없는 이런 집의 싱크대부터 침대, 책상 등 모든 가구를 사서 채우게 된다면 초기 비용이 엄청날 겁니다. 무엇보다 이런 집이라도 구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습니다. 유학생이 숙소에서 원하는 필수 서류를 제출하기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운 좋게 집을 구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텅 빈 집을 채우기 위해서는 모든 가구를 직접 구입해야 합니다. 한국과 달리 독일에서는 가구를 구입하더라도 직접 조립을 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배관이나 전기선까지 스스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배송비는 한국의 두세 배 가까이 해 실제 가구 구입비와 차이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추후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이사를 해야 한다면 구입해 설치한 가구들을 처분하는 것도 일이겠죠. 어차피 한 곳에 거주할 예정이라 이런 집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월세가 저렴하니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제이클래식에서는 앞으로 틈틈이 독일 숙소의 특징을 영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독일 유학에서 가장 어렵다는 숙소 문제, 제이클래식과 함께 풀어보세요. 쿠키 영상. 독일 도시별 학생 숙소 월세 비교표입니다. 이 자료는 원래 총 예순여덟 개의 도시를 대상으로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빠진 데이터가 없는 도시들 중 월세가 비싼 상위 스무 개 도시만을 표시하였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월세와 세금으로 나가는 평균 지출이며 이천이십삼 년도는 여기에서 십 퍼센트 인상된 예측치입니다. 숙소 형태는 여러 명이 같이 사는 쉐어하우스와 혼자 사는 기숙사나 아파트 등 모든 숙소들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미혼 신입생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도를 제외하면 모두 뮌헨의 월세가 가장 비쌌습니다. 또한 베를린, 뮌헨, 콘스탄츠 등의 임대료가 해당 기간 내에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쉐어하우스만 보면 베를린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국내 유일 독일 현지 유학원인 제이클래식에서는 다양한 유학의 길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이클래식, 가장 많은 유학생이 찾는 독일 현지 유학원.